안녕하세요, 해리입니다. 요즘 TV만 틀면 나오는 게 뭐죠? 바로 여행 프로그램입니다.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TV만 틀면 맨날 요리 프로그램만 나왔던 것 같은데요. 그래서 그런지 얼마 전에 저희 해리원정대 학생 하나 이제 상담을 왔는데 그 학생과 이야기를 하는데 그 학생이 저에게 질문하더라고요. 해리님, 그럼 워킹홀리데이 비자만 가지고 세계 일주를 할 수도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이기도 하고 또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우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자세한 거를 우리가 보기 전에 워킹홀리데이 비자로 갈 수 있는 나라가 현재 몇 개 국가인지를 좀 알아야 되는데 바로 24개 국가입니다. 자, 그럼 이 24개국은 여러분들이 워킹홀리데이 비자만 있다면 갈 수가 있겠죠. 그러면 24개국의 모든 비자를 내가 다 받았다 라고 하고 1년씩 그 나라에 산다면 세계 일주를 할 수 있나요? 라고 물어봤는데 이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해요. 왜냐하면 우리가 워킹홀리데이 비자라는 거는 나이 제한이 있죠. 만 18세에서 30세 혹은 만 18세에서 35세까지만 여러분 체류 가능하기 때문에 이 비자를 다 받아서 18세부터 24년간을 산다면 내가 35세가 넘어가겠죠. 그러니까 이건 불가능합니다. 하지만 워킹홀리데이 비자라는 거를 우리가 굳이 1년이라는 시간을 채우지 않고 뭐 5개월이든 6개월이든 7개월이든 기간을 좀 줄여서 살면 어떨까요? 라고 여러분들이 묻는다면 당연히 가능하겠죠. 그렇게 되면 여러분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가지고 전 세계에 있는 많은 나라를 다닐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. 물론 이 계획 자체가 사실 계획이기 때문에 이게 실현이 가능할지는 뭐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좀 봅니다. 그러면 다 안 가고 한 10개 정도 나라만 저는 갈게요. 충분히 가능합니다. 10개 정도 나라는 여러분들이 다니셔도 되는데 다니기 위해서 반드시 확인해야 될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바로 각 국가마다 비자 규정입니다. 과연 내가 해외에서 체류하면서 그 나라에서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. 왜냐면 내가 갑자기 호주에서 살다가 비자 신청이 안 돼서 한국에 와서 비자를 다시 준비하고 다시 신청해서 나간다는 것 자체가 사실 현실적으로 좀 어려움은 있겠죠. 그래서 그 나라에 살면서 그 나라에서 다음 나라 비자를 바로 신청할 수 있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영어권 5개국으로 우리가 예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주나 뉴질랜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 해외에서 비자 신청이 가능하고 비자 발급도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대만에 있다가 호주 워홀 비자를 신청해서 뭐 호주로 바로 넘어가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죠. 뉴질랜드도 마찬가지고요. 영국이나 캐나다는 원칙적으로 따지면 여러분 반드시 한국에서 비자는 신청하셔야 합니다. 하지만 보면은 국외에서 신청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요. 그리고 자연스럽게 입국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하지만 우리 그런 게 있거든요. 재수없게 걸린다 뭐 이런 이야기들 하는데 그렇게 걸리는 경우들은 여러분 그 나라로 입국이 불가할 수도 있습니다. 반대로 아일랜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 반드시 한국에서 비자를 신청하셔야 합니다. 국외에서 신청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계획하는 국가에 아일랜드를 넣었다 그러면 한국으로 돌아오셔야 되겠죠.
좀 불편합니다. 세계 일주 굉장히 좋죠. 하지만 비용이 많이 듭니다. 그래서 해외여행 가면서 그런 생각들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. 그 나라에 가서 거기서 일하면서 여행 경비를 그때그때 충당해서 다니면 좋지 않을까요? 예를 들어 뭐 미국으로 가서 관광비자를 가지고 거기서 여행하는 기간 동안 돈을 벌어서 경비를 충당하면 좋겠습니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안타깝게도 전 세계에 있는 대부분 국가는요, 여행 비자나 관광 비자를 가지고는 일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받으면 여러분이 그 나라에서 돈을 벌어서 충당해서 해외여행은 다니실 수가 있겠죠. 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반드시 언어를 익히셔야 되고, 최소한 이 모든 나라 언어를 다 익힐 수가 없으니까 영어 정도는 여러분들이 잘 준비하고 떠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번쯤 누구나 상상해 볼 법한 일입니다. 전 세계 여행을 하고 그 나라의 문화나 이런 걸 배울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여러분 가능하니까 지금부터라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 그 모든 계획을 다 이룰 수 없는 분들도 많겠지만 최소한 그 절반이라도 이룬다면 굉장히 뜻깊은 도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까지 해리였고요. 잊지 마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